아이고, 잘 익었네. 잘 익었네 아주 이거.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포포농장 십오 년째 운영하고 있는 경북 상주의 한치원이라고 합니다.
지금 포포 농사를 짓고 있다고 하셨는데 포포나무가 뭐예요?
네. 포포나무가 지구상에 있는 식물체 중에서 항암 성분이 가장 많은, 미국에서는 인디안 식량이라고 불러서 천구백 년대부터 재배되고 있는 신품종 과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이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건가요?
네, 요즘 이제 농가들이 서서히 늘어나고 있는데 이게 그 아열대성 과일인데 우리나라 중부지방까지도 재배가 가능합니다.
어, 대표님은 요 나무를 어떻게 처음에 접하게 되신 거예요?
처음 인터넷으로 미국에서 씨앗을 사서 시, 시작했죠.
아이고, 괜찮은 건가요?
예, 예, 괜찮아요. 어차피 먹을 거니까.
혹시 이게 열매 먹어볼 수 있나요?
아, 그럼요. 한번 맛보시겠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헉, 우와, 감사합니다.
잡수세요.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요?
그거 이렇게,
우와,
예,
두리안 같이 생긴 것 같은데요?
예, 파인애플하고 망고 섞인 맛. 완전히 익으면 두리안 맛, 안 익으면 아보카도 맛.
한번,
맛있다.
아, 그냥 그렇게 먹는 거예요?
응. 아이고, 색깔 다양한 게 맛있네.
음, 약간 크리미한 느낌이네요.
음, 먹어야죠. 예,
음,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요?
예.
근데 지금 코에 다 묻으신 것 같은데.
이거 괜찮습니다.
네.
발라도. 발라도 전혀 끈적거리지 않는다. 당도가 이십육 퍼센트 나가는데 전혀. 그래서 미국에서는 가장 비싼 화장품입니다, 이게.
아, 그럼 지금 가격은 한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작년에는 키로에 오만 원 팔았습니다.
키로에 오만 원이요?
예.
엄청 비싼 거 아닌가요?
예.
그럼 지금 몇 평 정도 키우시는 거예요?
천이백 평에 약 한 삼백 주 심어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성목이 되면은 한 주에 삼십 킬로그램. 근데 올해는 이게 준성목이라 삼 톤 정도 따서 일 톤은 과육을 모았고 이 톤은 판매해서 약 한 육천만 원? 그 정도 수익 올렸습니다.
어, 그럼 매출이 좀 높은 편이 아닌가요?
육천만 원이면 높은 거 아니잖아요? 한 일억 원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이 나무는 봄부터 가을까지 그 농부가 할 일이 별로 없는 나무입니다. 약을 안 치기 때문에, 만약에 약을 치게 되면은 농사를 망치게 됩니다. 대개의 나무들은 벌이나 나비가 와서 수정을 해주는데 이 나무는 곤충들, 파리, 거미, 풍뎅이 이런 곤충들이 와서 수정시켜주기 때문에 약을 치게 되면은 벌레가 다 죽어버리면 수정시켜줄 매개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 약을 칠 필요도 없고 쳐서도 안 되고, 그래서 이 나무가 약을 안 쳐도 이 큰 잎을 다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포포나무라는 건 그럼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어, 한 십오 년, 거의 이십 년 다 돼가는데 저도 그렇고 집사람도 그렇고 몸이 약해서 서울에서 내려왔을 때 약 치는 농사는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뭐 그래서 약 안 치는 과일이 뭐가 없을까, 그 외국도 여러 번 나가봤고 미국에서 포포나무를 알게 돼서 그때 이제 씨앗을 가져와서 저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음. 그러면은 귀농을 하신 이유가 좀 그 어떤 건강적인 측면에서 하신 거예요?
네네네. 예, 예.
근데 보통 농사를 한다고 하면은 국내에서 좀 품종을 찾을 것 같은데 미국까지 나가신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
맞습니다. 네, 예. 귀농하면 대부분 이제 아무래도 유실수를 많이 찾게 되는데 유실수들이 거의 다 약을 안 치면 재배가 안 되죠. 그래서 저는 약을 치고는 도저히 살 수가 없은 그런 몸 상태였기 때문에 시골에 와서 약 안 치는 나무를 찾다 보니까 이 나무를 알게 돼서는 이 나무에 빠지게 됐습니다.
아. 아. 그럼 처음에 이게 미국에서 약 안 치는 나무를 발견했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죠. 미국 농장 가서 그 이걸 봤을 때, 야, 이 나무가 내가 찾던 나무다.
오.
열매도 더 크고 맛있었고,
그러면은 포포나무를 미국 사람들이 많이 먹는 편인가요?
미국도 작년에 잃어버린 과일을 찾아서란 책이 나왔는데 그 포포나무를 재조명한 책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가장 큰 과일로 이게 등록이 돼 있고, 물론 수박이나 이런 건 채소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새도 미국에서도 이제 점차 알려지는 과일로 자리 잡고 가고 있습니다.
음. 근데 아까 이 미국에서 이 열매를 찾으셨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농부님 영어 잘하세요?
네. 아니요, 그냥 대충 뭐 손짓 발짓을 합니다. <laughs>
그 어떻게 소통하신 거예요, 가서는?
어, 그래서 미국 갈 때는 우리 딸을 데려왔습니다. 딸을 데려와서 딸이 통역을 하고 제가 질문을 하고 어디 가서 배울 것이 없었고, 그래서 미국에 의존을 해야 되는데 문헌상이나 인터넷상으로는 전혀 그 내가 알고자 하는 게 대해서 나온 게 없고, 그래서 이제 이천십구 년도 가을에 그 포포나무의 대가들을 만나서 질문을 많이 하고 제가 그래서 배워가지고 왔습니다.
아, 네. 그러면 그 당시에 한국에서 이 열매를 키우는 사람이 없었나요?
별로 많지 않았어요. 몇 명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당시만 해도 이게 접목한 과일이 아닌 씨앗을 먹고 씨앗을 키운 과일이다 보니까 열매가 작고 속에 씨앗이 많이 들어있고, 그래서 상품성은 전혀 없는 그런 과일이었죠.
아,
그러다가 이제 미국에는 접목한 큰 과일이 있다는 걸 알고, 그리고 이제 미국을 가게 된 거죠, 이제.
아, 거기서 배워오신 걸 통해서 지금 다른 사람들에게 또 알려주시고 계신 거네요.
그렇죠, 예.
근데 이거 지금 포포나무 이렇게 농사 지으시면은 누가 알고 어떻게 찾아보시는 거예요?
어, 제가 이제 유튜브에 많이 홍보도 하고 포포나무 학교라는 밴드를 가지고 있어서 거기에 들어온 사람들한테 그 많이 교육도 좀 하고, 또 이제 제 농장에서 일 년에 삼 세에 걸쳐서 포포나무에 대해서 그 무료 교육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 국민들한테 많이 알려서 농부들도 농사를 지을 수 있고, 제가 나름대로 그 홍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시식회도 많이 하고 있고 무료 시식회도 하고 있고.
포포나무 그 선생님이신 거네요?
그렇죠. 제가 포포나무 학교 <laughs> 교장입니다. <laughs>
근데 아까 서울에 사실 때 좀 건강이 안 좋으셨다 하셨는데 좀 정확히 어떻게 안 좋으셨던 거예요?
네. 네. 어, 저는 폐가 무척 나빴어요.
음.
폐가 나빠서 어, 숨을 쉬는데 숨을 쉬는 거는 잘 들어오는데 나갈 때 숨이 완전히 안 나가서 멈추면 가슴에 공기가 남아 있어가지고 그걸 내보내려고 자꾸 핵, 핵 했습니다. 내가 알기로는 뭐 폐는 한 번 망가진 폐는 다시 좋아지지 않는다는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내려와서 포포과일도 많이 먹고 청정지역에 살다 보니까 폐도 이제 거의 뭐 정상화돼서 요즘은 뭐 저녁마다 나가서 배드민턴을 격하게 쳐도 괜찮고 지치지도 않고 지금 많이 건강해졌습니다.
오.
지금은.
그때 그럼 원인은 딱히 없었던 건가요?
어, 이건 담배죠. 담배. 담배를 서울에 있을 때 하도 많이 펴서.
아. 그럼 서울에 계실 때는 어떤 일 하셨던 거예요? 농사 하시기 전에는?
어, 전에는 그 전산 쪽 일을 했습니다.
음.
그 특히 인터넷망 관리 같은 거 그런 거 하다 보니까 호출 받으면 자다가도 야간 나가 했었고, 이 농사하고는 전혀 그 정반대 일을 했었는데 수입은 물론 그 서울서 할 때가 더 좋았겠지 모르지만 건강이 계속 망가지는 상태에서 내가 큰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귀농을 한 게 참 잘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살아났다고 생각을 하죠, 저는.
아, 그럼 그때도 이제 아내분께서는 동의를 하신 거네요? 귀농하는 걸?
아, 집사람이 먼저 가자 그랬으니까 나보다.
아.
나는 조금 늦게 가자 하는데 집사람이 먼저 가자 그래서. 근데 그 당시에도 아, 좀 더 빨리 올걸.
그럼 지금 귀농하셔가지고는 사모님도 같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계신 거예요?
아니, 포포나무는 이게 천이백 평에 삼백 그루 정도 심어져 있는데 그렇게 크게 집사람이 나와서 도와줄 만한 일은 없는 나무입니다.
음.
그래서 약을 안 치다 보니까 퇴비도 이제 자동 급수 라인을 타고 퇴비물도 들어가고, 그래서 보니까 퇴비를 준다거나 물을 준다거나 할 일이 없고 약도 안 치니까 내가 그 봉지 좀 쉬고 나면은 가을 수확 때까지 크게 할 일이 없습니다. 어, 내가 좀 나이가 있으니까 돌아가면서 가능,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 나무가.
올해 연세가 더- 어떻게 되시는데요?
올해 칠십입니다.
근데 피부가 되게 좋으시네요.
아, <laughs> 포포나무 많이 먹어서 그렇습니다. 콜라겐 많이 들어있는 열매가 돼서.
근데 촬영하는데 막 계속 열매가 떨어지네요.
네, 수확을 할 때가 지나서 나무에서 후숙이 돼서 떨어진 건데 이건 보면 그냥 말랑말랑합니다. 그래서
근데 제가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일본이나 이런 데서 이 포포 열매가 굉장히 가격이 비싸다고 하던데 실제로 그렇게 비싼 거 과일인가요?
예, 일본 갔더니 재배하는 부부 농장을 몇 군데 가봤는데 삼백 그램짜리 세 개 담으면 만행 받더라고. 만행. 그러니까 십만 원.
십만 원이네요.
예.
<gasps> 그럼 개당 거의 삼만 원 꼴이네요.
예.
그럼 이 비싼 과일을 찾는 사람들이 그래도 많이 있나 보네요.
근데 아직까지는 많이 알려지질 않았어요. 방송도 많이 안 탔고, 그래서 이게 좀 앞으로는 방송도 많이 타고 사람들이 많이 알고 지구상 최고의 항암 과일이라는 걸 사람들이 알고 많이 먹어줘야 되는데 잘 몰라요, 사람들이. 그리고 또 이게 이제 가장 단점이 식물성 단백질이 많다 보니까 변질이 빨리 오잖아요. 그래서 고객한테 택배를 보내게 되면은 그 안에 이제 이게 시, 그 후숙이 돼서 색깔이 변하고 이제 약간 물러져요. 그러면 그거를 그 받는 소비자들은 썩은 걸 보냈다. 그래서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켜가지고, 그래서 딱딱한 거 아닌 걸 보내면은 또 모르는 사람만 먹으면 또 맛이 없다 그러고, 그래서 소비자의 욕구를 충족시키기가 조금 노력을 해야 되는 과일 하나가 단점이에요.
음,
그래서 앞으로는 이게 생각보다는 가공 쪽으로 많이 나가야 되지 않을까.
농부님, 그럼 지금 어떻게 보면 포포나무라는 그 작목의 외길을 걷고 계신데 앞으로 농부님의 꿈은 어떻게 되세요?
네. 저는 앞으로 가공으로 이 열매가 가진 용이성, 주스, 과자, 빵, 음료 다양한 그 가공품을 계획하고 있는데 그 이제 빵을 먼저 지금 만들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빵 나오는 대로 밴드나 유튜브로 빵을 한 판매를 한번 해보고 한번 평가를 받아보고, 그다음에 이제 십일월 달에 과자, 어떤 첨가물 들어가지 않은 순수한 자연식품 가지고 빵을 만들어서 뭐 노약자나 어린아이나 임산부나 먹을 수 있게끔 그런 순수한 자연적인 포포빵 과자를 올해 일 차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